6월 11일 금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하늘의 왕국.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마태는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침례 요한이 전한 메시지에 대해 말하며 천국, Kingdom of Heaven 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마가의 기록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라는 단어를 썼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복음서를 쓴 마태, 마가, 누가는 동일한 사건에 대해 기록을 남기거나 동일한 주제에 대해 말할 때 어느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인용할 때는 마태의 기록이 가장 구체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세 명 중 마태만이 예수님께 직접 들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좋은 예시는 그가 하늘의 왕국이라는 표현을 썼을 때와 하나님의 왕국이라는 표현을 썼을 때입니다. 당신은 이 두 표현 사이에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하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둘은 동의어처럼 사용되지만 분명히 다릅니다. 하늘의 왕국, Kingdom of Heaven은 하나님의 왕국에 속한 일부분으로 이 땅에 세워진 왕국이며 예수님이 이끄십니다. 하늘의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에 속한 일부분이고 예수님께서 이끄십니다. 사실 그리스어를 직역하면 하늘들의 왕국이며 이는 하늘에서 온 왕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권, 하나님의 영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포괄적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단순한 영토를 넘어서 당신의 심령도 포함합니다. 이것이 당신의 심령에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국이 당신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의 왕국을 세우러 오셨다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의 왕국의 대사로서 그 왕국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이 땅에 그분의 권세를 세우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늘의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의 대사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 그분의 본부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임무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왕국으로 데려가는 것입니다. 하늘의 왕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하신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늘의 왕국은 실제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왕국이 확장되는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끌고 계십니다. 하늘의 왕국은 교회이며 우리는 그 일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하늘의 왕국을 이끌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늘의 왕국과 하나님의 왕국이 있습니다.
하늘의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왕국이 확장되도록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왕국의 일부분이며 그분의 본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심령에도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다시 태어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을 보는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나고 성령에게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는 말씀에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왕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마태복음 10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면서 선포하여 이르시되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라. 아멘. 하늘의 왕국이 이 땅 가운데 세워졌습니다. 그 하늘의 왕국은 교회이며 우리들입니다. 그 하늘의 왕국은 하나님의 왕국에 속해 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왕국, 하늘의 왕국을 세우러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당신이 우리에게 주시고 인도해 주신 삶이 얼마나 대단한지요. 내 심령에 하나님의 왕국이 세워졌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평안, 아름다움, 영광, 은혜, 생명이 내 영 안에서 완전히 역사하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 그리고 나를 통해 나타납니다. 나는 이 영광스러운 소식을 전 세계에 전하기로 그 어느 때보다 굳게 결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왕국은 여기 있으며 지금 내 심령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